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한국첨단소재 볼텐데 금일 갭상승 출발 이후에 위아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면서 우리 주주님들 깜짝 놀랐을 겁니다. 당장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해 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실 텐데, 우리가 막연하게 이런 변동성 안에서 매도하고 끝낼 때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이 어떤 부분들이 남아있는지 상세한 분석과 대응 전략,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한국첨단 소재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체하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최근에 엄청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던 표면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엄청난 하락 변동성이 나타났던 그 이유는 결과적으로 유상증자 물량에 대한 부분들 986만 주가량의 물량에 대해서 출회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다시 한번 우려감에 따른 하락 변동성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 물량에 대해서 받아먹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러한 움직임이 있었죠. 이 물량이 한 번에 출회되는 이러한 움직임보다도 어떻게 해서든 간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소화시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3년 이상 하단에서 오랜 기간 물량을 매집했던 이들의 입장에서도 특히나 9월 달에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자, 물량 매집이 있었죠. 자, 이 물량에 대해서 이번에 한 번의 상승 파동으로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갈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이때 거래량을 봤을 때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으로 여기까지 끌어올렸죠. 자, 이런 것처럼 자, 지금 시점에서 이들의 물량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낼 시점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 현재 구간에서 자, 물려있던 이 악성 매물들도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 안에서 변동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다시 한번 자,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일전에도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가운데서 지난 영상을 통해서 하한가를 기록했던 시점에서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유상증자 986만 주가량의 신규 물량이 터졌는데 하한가에서 포기할 시점이 절대 아니고 자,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었다. 세력 매집에 포착이 됐다. 매집의 흔적을 포착했다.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우상향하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저와 함께하고 계셨던 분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만큼은 이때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물량을 늘려가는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오히려 단기적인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때 하한가를 기록했을 때 갭하락으로 하한가를 찍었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하한가 부근에서 엄청난 물량 소화가 있었고요. 이 물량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온 게 아니라 오히려 매집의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걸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재료의 연속성 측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 모멘텀이 어떤 부분들이 남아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수급적인 요인입니다. 그동안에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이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이 변동성 안에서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간 건지 아니면 여전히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했을 때 좀 더 명확하게 방향성에 대한 설정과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나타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한 흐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면, 자, 녹색선이 주가의 흐름이고요. 노란선이 프로그램을 통한 외인들의 순매수 흐름인데 장 초반부터 물량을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는 움직임, 그 가운데서 일부 물량을 던지면서 의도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 창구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어떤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오늘 신한투자증권 쪽에서 56만 주가량의 물량을 던지면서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고 있는데, 자, 그 가운데서 NH투자증권, 미래에셋, 자, 이런 창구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담아가고 있죠. 자, 기관들의 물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었고, 최근에 자, 기간을 좀 더 넓혀서 우리가 체크해 본다고 했을 때 삼성, 그리고 토스증권, 대신증권, 신한투자증권, 자, 오늘 물량을 던지고 있지만 최근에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여기에서 끝낼 게 아니라 일부 물량을 던지면서 의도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고, 다시 한번 하단에서 싼 가격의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이들의 물량, 지금 들어오고 있던 이들의 물량 변화를 우리가 체크하면서 끌고 간다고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전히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포기할 시점, 매도할 시점 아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우리가 활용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면 이들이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가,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좀 전에 이슈가 있었습니다. 미국 에너지부에서 양자산업 육성에 9천억을 투입하겠다. 자, 이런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양자통신, 컴퓨팅, 파운드리 연구개발을 지속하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이 결과적으로 일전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냐면, 자, 중국 쪽에서 23조 원 가까이 양자 관련해서 이 투자를 진행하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죠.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 쪽에서 기술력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데, 자, 중국 쪽에서 지금 따라 붙으려는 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자, 미국 쪽에서도 오늘과 같이 자, 9천억에 대한 투입, 물론 중국 대비해서 막 큰 수치는 아니지만 이러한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특히나 정책적으로 중국에 대한 양자 연구기관의 수출 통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양자 기업의 투자 금지에 대한 이러한 정책을 펼쳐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국내 양자 관련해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의 수혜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도 마찬가지로 양자 산업화 원년이 된다라고 하면서 1980억 원에 대해서 자, 투자를 또 진행하고 있죠. 자, 이런 것처럼 계속해서 재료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일전에 엔비디아의 CEO, 젠슨황 CEO라든지 메타 CEO가 양자 기술 관련해서 10년에서 상용화까지 20년, 30년이 걸릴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우려감에 대한 부분이고 5년 안에 엔비디아 CPU 사업을 위협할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들이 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25년 올해가 양자 컴퓨팅 준비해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엔비디아 쪽에서도 말은 상용화까지 오랜 기간 걸릴 것이다 이렇게 했지만 25년 또 GTC 2025에서 퀀텀 데이 개최, 3월 20일에 양자의 날을 개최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의 기술력에 대한 양자 기술에 대한 부분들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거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이 투자가 계속해서 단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한국첨단소재 최근에 ETRI에서 양자얽힘 광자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이 진행된 바 있었고요. 자, 그리고 국방 드론용 양자 내성암호 개발에 자, 지금 추진하고 있다. 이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가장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단기적인 이런 변동성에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분봉으로 보더라도 장 초반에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면서 자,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움직임, 다시 한번 하단에서 물량을 받아먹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것처럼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릴 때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너무나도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께 매도가 아니라 매수 타점 잡아드렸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전략을 세워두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요청하시면 됩니다. 010-403-4619 이쪽으로 여러분들 한국첨단소재니까 한국 두 글자만 써서 문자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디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늘려가야 될지 그리고 추가적인 급등이 있었을 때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한국이라고만 두 글자 써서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남겨주신 분들 이것부터 초대해 드릴 거고요. 현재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여러분들께서 한국첨단소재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 초대해드리고 자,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자, 빠르게 한국이라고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께는 문자를 통해서도 타점이 왔을 때 얼마에 매수하시라, 얼마에 매도하시라, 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이 텔레그램 사용이 어렵고 입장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서는 자, 문자 확인 후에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는 상세한 전략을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영상을 보시면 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보시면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평단가라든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만 간략하게 남겨놓으시면 그분들은 따로 체크해놨다가 상세한 전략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게끔 답변을 드려볼 테니까 편하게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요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손 놓고 있을 때 절대 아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또 여기서 자, 가만히 지켜만 보다가 실수하시다가 계좌 수익 놓치지 마시고 또 손실로서 오히려 반대로 마감하지 마시고 빠르게 한국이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최근에 또 너무나도 어려우신 분들이 계셔서 자, 함께 한국첨단소재 대응하면서 단기적인 수익까지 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8시 30분에서 50분 사이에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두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군들 중에 두 종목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오늘도 한전산업과 그리고 이 솔리드라는 종목 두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9% 출발해서 26% 급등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솔리드 같은 경우도 18%까지 급등하는 움직임이 있었죠. 그러면 우리가 최소한 시초가 접근해서 5%에서 10%만 챙겨서 나온다고 한다라고 했을 때 두 종목이기 때문에 10%에서 20%까지 챙겨 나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런 단기적인 내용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늦으면 늦을수록 수익 놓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빠르게 한국이라고 두 글자 써서 남기시고 나서 한국첨단소재 함께 하시면서 단기적인 수익까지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께서 또 요청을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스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한 노하우 공유를 드려볼까 하는데, 자, 이 부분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꼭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랄게요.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두 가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도록 추세매매, 자, 기법, 여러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좀 전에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을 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자, 계좌 해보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초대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 텐데, 여기에 보시면 우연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연한 발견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오지 않는다는 점, 자, 늘 진지하게 몰두하고 탐구하고 준비한 자에게만 찾아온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죠. 20년간 쌓아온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요, 자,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추세와 지지, 자, 그리고 저항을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서 이 패턴을 우리가 쌓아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자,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이 패턴을 자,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시장의 방향성이라든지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추세라든지 뭐 하락 추세라든지, 그리고 횡보 추세, 자, 그리고 박스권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수렴, 발산, 자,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패턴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단순하게 우리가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자, 결국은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2천여 개 종목 중에 그럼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할 것인가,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이 수많은 종목군들 중에 자, 몇 종목 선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을 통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하는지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방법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더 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주식투자명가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라고 확인이 되실 텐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란이 보이실 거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기입을 하시고 마지막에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이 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보시면 히든 종목이라든지 기법이라든지 테마주라든지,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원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기입을 하시면 끝나는 거고요. 자, 요청하신 분들 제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제가 도움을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 필수 사항에 대해서 전부 기입해서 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좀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이어서 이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들 마지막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 여기에 보시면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적어 놨어요. 자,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 보자. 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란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에서 300% 자, 이런 수익을 만들어가 보자. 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자, 좀 전에 설명을 드렸죠. 이 혜택란에 여러분들 1억이라고만 여러분들께서 적어두시면 제가 프로젝트 참여 의사로 확인하고 나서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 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